어찌하여 포로를 모조리 베어버린 게요? 포로를 인질로 교환하라는 명을 듣지 못하였소이까? 한낱 계집이라고 했소이까? 계집이든 힘없는 노인네든 어린아이든 그들이야말로 이 나라 조선의 백성들이요. 그들의 생명과 안위를 지키지 못하는 전투가 무슨 의미가 있겠소이까? 물론 포로는 돌아가면 우리에게 다시 칼을 겨누었을 것이요. 허나 협상을 하고 돌려보냈다면 적은 고작 한 사람의 군사를 얻었을 뿐이요. 원부사가 그 한 사람을 죽임으로 인해서 적을 공분케 하였고 심지어 연합의 명분까지도 주었소이다. 싸움이 두렵다 하지 않았소. 싸워야 한다면 물러서지도 피하지도 않을 것이요. 허나 칼을 뽑는 일은 늘 마지막 선택이 되어야 하오.